주말 내내 쉬었는데도 월요일 아침이면 마라톤 완주한 듯 피곤하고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부터 찾게 되나요? 이건 단순 체력 문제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위급한 구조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대한민국 이천사십 세대를 잠식한 이 증상의 정체는 바로 신종 도파민 내성 증후군인데, 의학계에선 단순 번아웃이 아닌 뇌 구조의 변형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뇌과학 연구 결과는 충격적인데, 초개인화된 에이아이가 떠먹여주는 숏폼에 절여진 여러분의 전두엽 두께가 실제 나이보다 무려 십 년 이상 늙어버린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방치하면 사십 대 중반의 조기 치매 발병률이 세 배나 뛴다니, 내 머릿속 지우개가 현실이 되기 전에 지금 당장 뇌 설계를 다시 해야 하지 않을까요? 겁부터 먹지 마세요. 제가 스마트폰 갖다 버리고 산으로 가세요 같은 뻔한 소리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이미 변형된 뇌의 보상 회로를 고칠 신경 가소성 훈련이 있으니까요. 우리 뇌는 말랑한 밀가루 반죽 같아서 신경 가소성이라는 성질 덕분에 훈련만 제대로 하면 이 주만 해도 충분히 새 것처럼 되살릴 수 있다는 희망적인 뉴스가 있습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첫 번째 훈련은 아침 기상 직후 사 분 동안 움직이지 않는 정지된 사물을 멍하니 응시하는 시각적 고정 훈련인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자극적인 숏폼 영상은 도파민 수도꼭지를 고장내는데, 정지된 사물을 보는 행위는 과열된 뇌를 식혀주고 쾌락 중추의 민감도를 정상 범위로 리셋해주는 쿨링 타임 역할을 하거든요. 마치 컴퓨터가 버벅거릴 때 재부팅을 하듯이 아침 오 분의 멍때리기가 밤새 엉켜있던 뇌 회로를 가지런히 정리하고 훼손된 집중력을 기적처럼 회복시켜준다는 과학적 원리죠. 두 번째 단계는 손끝의 감각을 깨우는 건데, 터치스크린의 매끈한 유리 대신 거친 종이책이나 따뜻한 커피잔의 질감을 온전히 느끼는 아날로그 촉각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손끝과 뇌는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다채로운 촉각 자극이 들어오면 죽어가던 전두엽의 뉴런들이 어? 새로운 자극이네 하고 깨어나 서로 활발하게 신호를 주고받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멀티태스킹의 늪에서 탈출하는 싱글 태스킹 훈련인데, 밥 먹을 땐 밥만 먹고 걸을 땐 걷기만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만 뇌 건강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우리 뇌는 한 번에 하나씩 처리할 때 가장 효율적인데, 유튜브 보면서 밥 먹고 카톡하는 건 뇌한테 고문을 가하는 것과 같아 도파민 내성을 더 악화시킨다는 걸 명심해야 해요. 이렇게 딱 이 주만 눈 딱 감고 실천해보면 늘 안개 낀 것처럼 흐릿하던 머릿속이 포케이 고화질 화면처럼 선명해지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체감하게 되실 거예요. 이건 여러분의 의지력이 약해서 생긴 문제가 아니라 슈퍼컴퓨터급으로 진화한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뇌가 잠시 해킹당했을 뿐이니 과학적인 방법으로 디펜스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마치 황무지가 된 밭에 다시 물을 주고 거름을 주면 파릇한 새싹이 돋는 것처럼 여러분의 뇌도 올바른 자극과 휴식을 주면 금세 예전에 총기 넘치던 상태로 돌아올 수 있더라고요. 우리가 뇌를 회복시켜야 하는 진짜 이유는 단순히 일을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잃어버린 일상의 소소한 행복과 나 자신을 온전히 느끼는 감각을 되찾기 위해서 아닐까요? 도파민에 절여진 채 흘려보낸 시간 대신 내 의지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주체적인 삶을 이천이십오 년의 늦가을에 다시 시작한다는 건 정말 가슴 뛰는 일이잖아요. 자, 그럼 영상을 끄자마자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첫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벽지문이나 문고리를 딱 십 초만 뚫어지게 쳐다보세요. 그 짧은 십 초의 정적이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 망가진 뇌를 되살릴 골든타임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